우리 다 같이 사도신경하심으로써 우리의 신앙을 하나님께 고백하여 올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내 맘이 낙심되며 근심에 눌릴 때 주께서 내게 오사 위로해 주시네. 가는 길 캄캄하고 괴로움 많으나 주께서 함께하며 내 집을 지시네. 그 은혜가 내게 족하네. 그 은혜가 족하네. 이 괴로운 세상 지날 때 그 은혜가 족하네. 희망이 사라지고 친구 날 버릴 때 주 내게 속삭이며 새 희망 주시네. 싸움이 맹렬하여 두려워 떨 때에 승리의 왕이 되신 주 음성 들리네. 그 은혜가 내게 족하네. 그 은혜가 족하네. 이 괴로운 세상 지날 때 그 은혜가 족하네. 번민이 가득 차고 눈물이 흐를 때 주 나의 곁에 오사 위로해 주시네. 환난이 닥쳐와서 어려움 당할 때 주님의 능력 입어 원수를 이기네. 그 은혜가 내게 족하네. 그 은혜가 족하네. 이 괴로운 세상 지날 때 그 은혜가 족하네.
오늘 금요일 함께 이 묵상에 참여하시는 우리 교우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오늘 하루도 복된 날, 주님 은총 가득한 날, 주님의 성령님께서 동행하시는 날 되심을 축원드립니다. 내일은 토요일인데 토요 묵상, 내일은 이장원 전도사님께서 인도하여 주실 것입니다. 내일 이장원 전도사님과 더불어 또한 은혜 풍성한 아침 묵상의 시간이 되심을 기원드립니다. 오늘 함께 교우님들과 나눌 묵상의 주제는 영적 메마름, 영적인 메마름입니다. 잠깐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의 마음을 생각해 보겠습니다. 우리의 마음이 풍성할 때가 있습니다. 우리의 마음이 기쁨이 가득하고 감사함이 충일하고 그리고 사는 것이 너무 행복하게 느껴질 때가 있어요. 아, 나는 참 복받은 사람이다. 이렇게 느껴질 때가 있어요. 마음이 풍성한 겁니다. 반대로 마음이 메마를 때가 있습니다. 마음이 황량하고 마음이 허무하고 그냥 마음에 횡하니 뚫려서 찬바람이 막 지나가는 것 같아요. 사는 게 재미도 없고 좋은 일도 없고 내 인생은 왜 이리 박복한가 하는 생각을 할 수가 있어요. 내 주변에 내 마음을 알아주는 사람, 가까운 친구가 아무도 없는 것 같아요. 이렇게 내 마음이 광야길에 있는 것처럼 메마를 때가 있습니다. 우리 마음이 이렇게 풍성한 그런 상태가 있을 수가 있고 또 메마른 상태가 있을 수 있듯이 우리 심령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심령, 우리 영적 상태가 풍성할 때가 있어요. 은혜가 충만하고 성령님의 내 삶 가운데 인도하심을 내가 느끼게 돼요. 하나님께서 언제나 나와 함께 계시다는 것을 내가 믿게 되고 고백하게 되고 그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내가 느낄 수가 있어요. 신앙생활이 기쁘고 힘이 납니다. 교회 생활이 즐거워요. 우리의 영적 상태가 풍성한 겁니다. 반면에 안타깝게도 그 반대의 경우도 있습니다. 영적 상태가 메마를 때, 오늘의 주제가 영적인 메마름인데 우리의 심령의 상태가 메말라 있을 때가 있습니다. 내 마음에 은혜가 없어요.
왜 무엇이 어떻게 잘못됐는지 모르겠지만 은혜가 느껴지질 않아요. 영적으로 내가 기쁨이 사라졌어요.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계신다는 느낌이 내가 없어요. 기도해도 응답도 안 되는 것 같고 신앙생활이 즐거운 게 아니라 힘이 들어요. 내가 교회 생활을 의무감 때문에 하게 돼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내가 영적으로, 내가 지금 영적으로 메말라 있구나, 이걸 내가 느끼게 돼요. 그런데 이럴 때가 분명히 있습니다. 우리 신앙생활은 어느 한 시점에서는 이런 때가 누구나 한두 번쯤 아니면 몇 번쯤 이렇게, 아니면 주기적으로 이런 때가 오게 됩니다. 우리 마음이 언제나 즐거울 수가 없거든요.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심령이 언제나 풍성할 수가 없어요. 우리가 영적으로 메마를 때 분명히 있습니다. 영적 메마름은 바로 이러한 상태를 의미합니다. 헨리 나우웬께서 영적 메마름 어떻게 설명하는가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때로 우리는 우리의 영적 생활이 대단히 메마르다는 것을 경험합니다. 그럴 때 우리는 전혀 기도하고 싶지 않습니다. 기도가 나오지 않아요. 기도를 한다 할지라도 그 기도에 힘이 없어요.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거 안 느껴져요. 멀리 느껴지고 심지어 하나님께서 안 계신 것처럼 느껴집니다. 예배가 지루하게 느껴집니다. 예배의 은혜가 없어요. 설교 말씀 그냥 귀에 들어오지도 않아요. 그리고 심지어 우리가 하나님과 예수님 그리고 성령에 대하여 믿었던 모든 일들이 그저 어린 시절에 들었던 동화보다 별로 나을 것이 없다는 생각마저 하게 됩니다. 하나님, 예수님, 성령님 삼위일체죠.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다는 거, 그거 아이고 그냥 뭐 옛날 동화 얘기. 과연 하나님이 살아계신가? 정말 예수님께서 성육신 하신 하나님께서 육신의 몸을 이 땅에 오신 그분이신가? 성령님, 하나님의 영 과연 계신가? 이런 생각. 이 모든 것이 다 그냥 동화이지. 아니면 그냥 일부 학자들, 심리학자들, 특히 프로이드 그렇게 말하였듯이 아유, 이 모든 것이 다 상상력이지. 사람의 상상력이고 그냥 사람의 어떤 자신들의 필요에 의해서 만들어낸 거지. 이런 생각까지도 할 수 있다는 겁니다. 바로 이런 부분들을 지금 말하고 있어요. 이럴 때 은혜가 없게 느껴질 때, 그러면 과연 하나님께서 안 계시고, 그러면 과연 예수님께서, 살아계신 예수님께서 나와는 멀리 있고, 그리고 성령님께서 내 안에 정말 안 계신가, 한번 다시 생각해 보자는 겁니다. 제가 그 부분 읽어보겠습니다. 바로 그럴 때 그러나 우리가 이러할 때는 영적으로 메마를 때, 방금 설명했던 그런 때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러한 때 그것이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은 아닙니다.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가 그렇게 영적으로 메마를 때가 있는데 그게 하나님이 안 계시다. 그거 아니라는 거예요. 성령님께서 내 마음에 역사하시지 않으신다. 그거 아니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그냥 신화 같은 존재다. 그거 아니라는 거예요. 계속 읽어보겠습니다. 그것은 흔히 하나님이 우리를 보다 큰 믿음으로 부르고 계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가 이렇게 영적으로 메마를 때 이것은 그때는 힘들지만, 그때는 잘못하면 실족할 수 있지만, 그때는 믿음에 대해서 근본적으로 회의하는 때이지만, 그러나 그 과정을 통해서 우리의 믿음이 더 한 단계 도약하고 성숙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계속 읽어보겠습니다. 이것은 바로 우리가 영적으로 메마른 시기에 영적 훈련을 계속해야 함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과의 새로운 친밀감 속에서 성장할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가 영적으로 메마를 때 그때도 하나님은 분명히 살아계십니다. 그런데 그때 우리가 훈련해야 될 때 더 기도하고 오히려 역설적으로 하나님께 의지하고 붙잡아야 될 때라는 거예요. 그래야 우리의 신앙이 성장하고 그래야 하나님과 더 가까이 나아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영적인 메마름에 있을 때에도 헨리 나우웬이 지금 아주 강하게 강조한 게 바로 그거예요. 그때도 하나님께서는 나와 함께 계시다. 바로 그 부분이에요. 저는 제 신앙생활에서 야곱이 광야에서 하였던 그 말을 저는 종종 떠올려 봅니다. 야곱이 광야에서 정말 그의 인생길 메마른 길을 걸어갈 때, 그가 영적으로 메말라 있을 때, 그때 그가 한 얘기가 있어요. 하나님께서 과연 여기 나와 함께 계시거늘 내가 알지 못하였도다. 하나님께서 과연 여기에 지금 나와 함께 계시거늘. 근데 여기가 어디입니까? 영적으로 메마를 때예요. 여기는 지금 광야예요. 그런데 바로 이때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계시는데 내가 알지 못하였구나. 내가 너무 메말라 있으니까 내가 몰랐던 거예요. 내가 너무 영적으로 지쳐있고 쓰러져 있고 넘어져 있으니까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계신 것을 내가 못 느꼈던 거예요. 하나님께서 과연 여기 계시거늘 내가 알지 못하였도다. 우리가 영적으로 메마를 때 그때 우리가 붙잡아야 될 말씀이 바로 이 말씀입니다. 헨리 나우웬이 바로 그걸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영적인 메마를 때도 그때도 하나님 분명히 살아계시다는 거예요. 우리가 영적으로 메마를 때 그때 내 상황, 내 주변, 그리고 사람들을 보면은 우리는 더 실족하게 됩니다. 영적으로 메마를 때 그때 바로 그 지평 너머에 새로운 우리 영적 성장의 가능성을 바라보아야 됩니다. 그리고 그때도 우리와 함께 계시는 하나님께 더 의지해야 됩니다. 헨리 나우웬의 영적인 메마름, 그 결론 부분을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이러한 영적인 메마름은 단순히 느낌이나 생각에 지나지 않습니다. 영적으로 우리가 메마르다고 느낀 것은 그저 우리가 그렇게 느낄 뿐이라는 거예요. 우리 생각일 뿐이라는 거예요. 현실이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영적인 현실이 뭐냐면 여전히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는 거예요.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그리고 그때 우리가 영적으로 메마르다고 느낄 때 그때 성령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다는 것을 깨닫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가 영적으로 메마르다고 하는 그 시간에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을 경험할 수 있는 것은 하나의 큰 축복입니다. 우리가 영적으로 메마르다고 느낄 때 그때 우리는 더 하나님 붙잡아야 합니다. 그때 우리는 더 영적으로 우리의 영 안, 영의 눈을 크게 뜨고 우리와 함께 계신 하나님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의 마음을 문을 열고, 마음의 문을 열고 하나님의 음성을 다시 우리가 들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영적으로 메마를 때 그때가 오히려 더 우리가 영적으로 성장할 수 있는, 하나님과 더 가까이 갈 수 있는 그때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사모하는 자, 하나님의 평안을 바라보는 자, 너의 모든 것 창조하신 우리 주님이 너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하나님께 찬양과 경배하는 자, 하나님의 선하심을 닮아가는 자, 너의 모든 것 창조하신 우리 주님이 너를 자녀 삼으셨네.
하나님 사랑의 눈으로 너를 어느 때나 바라보시고 하나님 인자한 귀로서 언제나 너에게 기울이시니 어두움에 밝은 빛을 비춰주시고 너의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시니 너는 어느 곳에 있든지 주를 향하고 주만 바라볼지라. 하나님께 찬양과 경배하는 자, 하나님의 선하심을 닮아가는 자, 너의 모든 것 창조하신 우리 주님이 너를 자녀 삼으셨네. 하나님 사랑의 눈으로 너를 어느 때나 바라보시고 하나님 인자한 귀로서 언제나 너에게 기울이시니 어두움에 밝은 빛을 비춰주시고 너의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시니 너는 어느 곳에 있든지 주를 향하고 주만 바라볼지라. 하나님 사랑의 눈으로 너를 어느 때나 바라보시고 하나님 인자한 귀로서 언제나 너에게 기울이시니 어두움에 밝은 빛을 비춰주시고 너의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시니 너는 어느 곳에 있든지 주를 향하고 주만 바라볼지라. 주만 바라볼지라.
제가 기도하고 주기도문으로 오늘 묵상 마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영적으로 메마를 때가 있사옵나이다. 그때 더욱 하나님 붙잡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할 때 더욱 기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영적으로 메마를 때 실족하기 쉽사옵나이다. 믿음을 떠나기 그러할 가능성도 있을 때이옵나이다. 그러나 아버지 하나님, 오히려 그때 이스라엘 민족이 광야길 하나님을 새로 만났듯이 우리가 영적으로 메마를 때 다시 하나님을 만나며 예수님을 새롭게 영접하며 성령님의 감동감화 역사하심에 의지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그래 우리가 새롭게 성장하며 하나님과 가까워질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사오며 감사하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주기도문으로 오늘 묵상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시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